출시자들이 돌아오면 설인이 막
칼바람 날아가
딱 여기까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
햄.
아군이
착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번 먹어주고.
받아들여.
<laughs> 끊어주고. 국민 미리 깔아놓고 못 들어오게. 착취 뜯어주고. 못 맞췄네. 괜찮아.
아군이
어우 아파.
더블 킬. 트리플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포. 착취 착취? 오케이 착취. 미쳐가지고 이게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 플래시까지 딱 빼주고. 라인 밀지마.
학살 중.
가지마. 부시로 딱 들어가주고.
내가 대신 맞아주고. 와, CC가 좀 빡세긴 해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다 보인다, 다 보인다. 숑. 뿡. 아, 궁 깔아버려야겠다. 못 들어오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앞에서 다 맞아.
킬.
전장의 포효 시작!
Quadra kill.
아니,
<laughs> 아니 그거 말고!
마무리.
뭐야 이건.
적을 처치.
내가 더 빠르지롱. <laughs> 잘 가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.
처치했습니다.
그런데 이번엔 우리가 나오는 노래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풀 뺐고.
아, 맞다.
학살 중입니다.
눈덩이에는 브레이크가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
하나, 11, 7, 둘.
너무 많이 밀리는 것 같기도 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 잡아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길찾기 하면 또 우리 윌럼프지.
마무리.
패시브 끝날 때쯤에 하나 더 터트려주면서
포탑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느려지게 만들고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하하, 점멸 뺐다. 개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Hey hey hey. 나 W cool인데.
충성됩니다.
구해야 한다고.
적이 미쳐
어우, 이건 좀 아픈데?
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 먹고 냄새나는 서린이 골프다.
미니언 뒤에 숨어.
마법도 쓸 줄 아는 서린이고.
잘 가고.
눈덩이다!
무지막지 엄청 큰 눈덩이. 일단 궁 깔아버려. 아나. 전멸 W. 내가 갖고 갈게 이거. 패시브 터뜨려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GG 이거지.
적 더블 킬.
든든하다 든든해. 잭스 형 나보다 딜량이 낮으면 어떡해.
생길 것 같아.
이러면 갈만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지상렬 제도 전판 그건데?
수호하는 거대한 생명체.
기억이 안 나. 근데 뭔 챔프인지.
전판 그거야?
어,
딱 여기까지 끊어주고 미니언 먹어주고 전멸 피해주고. 와, 지렸다.
인정.
피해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봐, 제발 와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W? 저 잡았다. <laughs> 한번 봐볼게.
영웅들이 지금
이렇게 숨기면서 가면 애들이 잘 모른단 말이야. 근데 리븐이 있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만 먼저 가는 게 낫겠지?
발음을
아, 그래도, 아, 난 내일 시멘트 공장 가지.
너도 누누 발음 하잖아.
아,
제맛이지.
가운데로 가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. <laughs>
저 새끼 로스트아크 아직 안 나왔거든? 아리?
모험가 여러분, 겁내지 말아요.
로스트아크요?
네. 오늘 로아 말했긴 한데?
갑자기?
왜 나야?
아우 아프다. 리븐 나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번 끊었어.
물어놔도 된다고? 확인했어.
난 리븐만 봐. <laughs> W로 받았어.
엄마가 어딘가에 계시.
피해주면서. <laughs> 누럼프 굴러가요. 꽝.
아니, 아니. 버스 정글 딜이
와, 저거 안 죽었다. 그냥 무조건 속박. 아, 잠깐만. 이건 좀 많이 아픈데요?
쌀중입니다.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세주아니 저 새끼한테 E 좀 써줘, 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아, 미년 야미.
세주아니 진짜 체급 좆되긴 해, 저거.
개세긴 해. 너 난입 누누? 아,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?
나 했는데. 여자친구랑 할 때 그거 해갖고 여자친구 존나 놀랐는데. 추릴리아 가서 막 기회 들고 그랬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면 맞았지. 속박? <laughs> 공포? <laughs> 안무빙.
오씨, 나 먹히겠다. 야. 나 먹힌다. 나 먹힌다.
처치했습니다.
됐다. 살았다. 깨물기. 그지?